안녕하세요, 피닉스 친구들. 저는 피닉스의 코치인 라이언 사랑해입니다. 오늘 UNEP 친구랑 둔 대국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대국판이 13줄이죠? 13줄 못지않게 굉장히 치열한 대국이 있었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UNEP 친구가 흑이고 제가 백입니다. UNEP 친구는 실리적인 방법을 선택했네요. 방금은 실리적이더니 이번에는 공격적인 협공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좋은 수라고 생각해요. 날일자로 걸쳐온 거를 협공으로 공격하는 동시에 이거를 걸침으로 공격할 수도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한칸 협공과 눈목자 걸침으로 요수도 좋습니다. 저는 337을 했고요. UNEP 친구는 이렇게 막아줍니다. 그리고 UNEP 친구가 여기를 두는데 보통 하단정석에서 여기 두면은 끈기에서 탈탈 털린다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UNEP 친구가 잘 둔 거예요. 여기 두는 게 정수입니다. 일단 대국은 정석대로 흘러갔어요. 자, 여러분들 보통 한 칸 받음에서는 이렇게 젖히거나 호구급소를 때리는데 UNEP 친구가 여기를 뒀거든요? 제가 여기를 둬서 귀를 장악시켜버리기 때문에 여기는 굉장히 나쁜 수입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두지 마세요. 여기 되게 나쁜 수입니다.
자, UNEP 친구가 눈목자 걸치며 나왔어요. 저는 한 칸을 받아줍니다. 여기서 나르자 달리기는 되게 괜찮은 수예요. 자, 제가 귀를 다 빼앗긴 대신 변으로 진출했죠. 여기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르자 공격을 했는데 UNEP 친구는 이렇게 받았어요. 자, UNEP 친구가 여기 뒀는데 굉장히 좋은 수예요. 제가 여기 귀를 다 뺏겼죠? 저는 일단 계속 선수 끝내기를 이어갑니다. 사실 제가 여기 뒀을 때 UNEP 친구가 여기를 두면은 굉장히 잘 둔 수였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아주 대패를 당했죠? 여기 귀가 다 사라졌으니까. 아쉽게도 UNEP 친구는 여기를 뒀어요. 일단 저는 귀를 지키고 이렇게 단점 있는 식으로 나와있죠. 자, 나왔습니다. UNEP 친구의 한방. 자, 귀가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좀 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보니까 이게 더 좋은 수 같네요.
아이고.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방금 제가 이상한 거. 어? 아, 아닙니다. 방금 UNEP 친구가 여기를 둔 의도를 아시겠나요? 일로 둘 때 UNEP 친구가 이렇게 두면은 여기가 다 잡히거든요. 그래서 UNEP 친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내준 겁니다. 좋은 선택이었어요. 제가 여기 뒀는데 여기 불필요한 수죠? 차라리 뭐 이런 데 두는 게 나았을 것 같습니다.
UNEP 친구도 여기에서 실수했어요. 여기 꼭 안 둬도 되잖아요? 꼭 여기 둬도. 아, 아니구나. 패가 되네요. 이런 식으로. 여기 두는 것도 괜찮은 수인 것 같네요. 다시 보니까. 아니지, 아니지. 자, 대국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누가 이겼다고 생각하시나요? 걔가 해보면 알겠죠? 일단 사서 거둡니다. 1, 2, 3, 4. 두 개 빼가지고 10집 만들어줍니다. 여기 흑집이란 거 기억해주세요. 이렇게 10집을 만들고 자, 흑집 나왔습니다. 10, 10, 20. 그리고 이게 4, 4, 16에서 두 개 뺐으니까 14네요. 20에다 14를 더하면 34집입니다. 그럼 100집 볼까요? 여기 10집 만들고 여기 5집 남겨둡니다. 1, 2, 3, 4. 여기를 몇 찍어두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자, 10집, 15집, 3집, 28집입니다. 34대 28. 100이 진 걸까요? 아니죠? 덤이 있습니다. 6.5집. 28에다가 6.5 더하면 34.5죠? 100이 반집을 이긴 겁니다. 자, 대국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국에서 나온 좋은 장면과 나쁜 장면들은 모두 보시고 좋은 장면들은 따라해 주셔도 괜찮지만 나쁜 장면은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나쁜 장면을 따라하면은 그것은 곧 자신의 바둑을 악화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이 대국에서 좋은 점만 배워서 써주세요. 그럼 저는 어서 피닉스 친구들의 바둑 실력이 쑥쑥 늘기를 기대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